대한민국 최전방에서 적이 침투한 흔적을 찾으며 디엠지 수색 매복 작전을 수행하는 장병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전략적 요충지를 지키는 강한 전사들, 수색대원들인데요. 수색대원들은 보병과 달리 적지 속으로 직접 침투해 치열한 교전을 펼치는 국군의 힘이자 자랑이죠.
오구매 창끝 사랑해 방패 우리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최정예 육군 전사 수색대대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아침을 깨는 우렁찬 구호소리가 이어진 이곳은 군사 분계선에 인접한 우리나라 최전방 부대 육군 십이 사단입니다. 아침부터 체력을 단련하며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장병들, 이들이 바로 수색대원들인데요. 이들이 지닌 최고의 무기이자 화려한 기술을 담은 특공무술이 시작이 되고, 절도 있는 동작과 함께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는 수색대원들. 특공무술은 적을 일격에 제압할 수 있는 전장 무술이라고 하죠.
디엠지 완전 작전을 위해 철저한 작전 준비와 완벽한 훈련, 강인한 체력 단련 등을 통해 디엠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적과 싸워 반드시 이길 수 있는 부대가 되기 위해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국지 도발 시 헬기 레펠 fast rope를 통해 탐색 경멸 작전을 수행하는데요. 모형탑에서 직접 지상 훈련을 하며 실전과도 같은 상황을 몸소 체득합니다.
보고
보고 일병 밑에 하원 준비 끝.
목포 잡아.
로프 잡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하가 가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로프에 몸을 맡긴 채 하강하는 병사들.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최적의 임무 여건을 숙달하고 있습니다. 넓은 들판인 이곳도 훈련장. 위장 크림을 바르고 완전 무장을 한 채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는 수색대원들. 이때 사격 자세를 갖추고 목표물을 향해 총을 발사하는데요. 이동 중이라도 적이 나타나면 바로 사격 자세를 취할 수 있는 즉각 조치 훈련입니다. 개개인별 전투력 향상을 위해 매 순간 실전 감각을 익히고 있는 수색대원들.
강도 높은 훈련을 하기 때문에 더 강한 체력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색대원들의 임무는 비무장지대에서 작전 주도권을 장악하고 적 침투 및 도발 시 경멸을 통한 완전작전으로 현장에서 상황을 종결시키는데요.
어제 우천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수색로상에 지뢰가 유실될 수도 있다. 반드시 지뢰 탐지기 가지고 앞에 탐지만 하면서 수색 투입할 수 있도록.
수색작전 신고가 끝난 뒤에 최강의 전투용사로 완벽하게 무장한 채 부대를 나서는 장병들.
매일같이 작전을 나가는 전우들을 위해 부대원들의 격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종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디엠지 수색작전, 장병들의 표정에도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저희 팀밖에 없으니까 이제 정말 팀끼리 다들 서로 믿고 이제 의지하면서 가는 것이 매우 새롭습니다.
해당 작전 지역 통문까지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본격적인 수색에 앞서 각자가 사용할 실탄을 지급받는데요. 비상 상황 시 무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전투조끼에 수류탄과 실탄을 결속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꼼꼼히 장비를 정비하는 수색대원들의 손놀림이 분주하죠.
작전 간에 혹시 모를 이제 적이나 비상시에 대비해서 개인별로 탄이랑 이상 없는지 즉각적으로 저희가 임무 수행이 가능한지 한 번 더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들어가게 되고 그렇습니다.
팀장조 총삽입.
무엇보다 수색대원들의 안전한 임무 수행을 위해 총기 안전점검을 하는데요.
하나 지켜라. 하나 지켜라. 결함 정모. 하나 일반 안전. 앞뒤 총.
총기에 실탄을 넣어 장전을 하고 팀장의 확인 점검을 끝으로 디엠지에 들어가기 위한 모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남들과 똑같이 군에 들어왔지만 국가와 국민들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 최일선에서 활약하는 수색대원들. 결코 흔들리지 않는 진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디엠지 내부에선 최대한 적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임무 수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신호로 긴급 상황을 알린다고 합니다. 주위를 정찰하는 수색대원의 눈빛이 어딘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지금 적 유기물로 보이는 물체가 식별되었기 때문에 지금 정지를 했습니다.
지금은 실전 상황입니다. 실전! 적군의 침투나 국지도발이 발생했을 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여 적을 찾아 경멸하는 디엠지 수색정찰. 이를 담당하는 육군 십이 사단 최정예 수색전사들, 참 늠름하죠? 체력이면 체력, 사격이면 사격, 불굴의 의지를 지닌 채 전투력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색대대인으로서 북한군과 언제든 조우할 수 있는데 북한군과 조우하였을 때 언제든 싸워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작전에 임하고 있습니다.
수색작전이나 매복작전을 하면서 고생을, 고생도 같이 하고 밤을 지새면서 함께 경계 근무를 서는 일도 자주, 자주 있으니까 서로에 대한 믿음, 신뢰 같은 게 훨씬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날 오후, 임무를 마친 수색대원들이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옆에 함께 웃어주는 소중한 전우들이 있기에 아무리 힘든 훈련과 작전이 다가와도 밝고 씩씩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색대 용사로 임무 수행을 함에 있어서 수색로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위험지역이고 언제 어디서 적의 기습이 있을지 모르는 불확실성 속에서도 제가 당당하게 작전에 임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앞뒤에 있는 전우가 나에게 무슨 일이 발생하면 반드시 구해줄 거라는 믿음, 그 믿음 하나로 작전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남은 군생활, 제 전우들과 건강하게 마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최전방에서 국가와 국민들의 안보를 위해 최정예 육군 전사로 태어나고 있는 수색대원들. 멋진 남자, 강한 남자가 되고 싶다면 수색대대로 지원해보는 건 어떨까요?